Rocket launcher.
야, 이거 어떡하냐. <laughs> 이거 위로 올라가야 되나? 기다려봐. 위로 올라가면 무조건 만나거든요, 이거. 내가 봤을 때 만나, 이거. 털어, 일단. 야, 도켓 케이스랑 med case가 나왔어. 지금 위에서 안 내려왔거든요, 지금 애가? RR 탈출하는 곳, 거기에 spawn하는 애들이. 꼬리를 먼저 갔을 수도 있고. RR로만 뛰어볼까요? 위로 한번 뛰어봐. 나 솔직히 저 med case 저 관심 없어, 나. 나는 이뤄야 할 꿈이 있다고, 지금. 아, 됐다. 아, 좋다. <laughs> 사람이 있어. 아, 열받네, 진짜. 편안하게 하나 싶었더만 지금. 사운드 셌죠, 지금? 잡았다. <laughs> 나 왜 제 med case 들고 있을 것 같지? 뭔가 왔다. 아, 싸웠다. 아니, 알랄이 여기가 개꿀집이네. 아, 개꿀집이네, 진짜. 맛집이네, 맛집. 알랄랄랄랄.
Oh no! 못 맞췄지롱!
야, 잠깐만. 아, 돛단다. 불발, 씨발.
잘 가세요. 야, 47렙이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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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, 미쳤다. 와, 미쳤다. 와, 와, 미친. 아, 지젤 버려 이제. 둥지를 들어라. 싸겠다, 싸겠어. 내가 갔던 마크방에서 매드케이스 남겨왔는데 내가 고맙네. 자, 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. 나 저 시체도 너무 궁금한데. 아, 근데 저 시체 별거 없을 거예요. 제 시작하자마자 만나느라 맛만 볼까? 나가자! <laughs> 잘 놀다 갑니다. 있다. 어디지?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나와도 될 것 같은데. 그리폰이 형한테 데이트 신청하러 가자. 나가자. 아싸, 데이트 약속 잡혔다. 죽어서 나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는.
이것은 수류탄이요!
한 명 어디 갔어?
하지 말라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아, 미쳤나 이 새끼가. 내가 본 애가 얘야?
이것은 수류탄이요! 이것은 수류탄이요!
아, 양쪽인 것 같은데. 몇 명이야. 몇 명 닦아야 돼 내가 씨. 아니, 몇 명이 나오는 거야. 두 놈 더 있잖아 지금. 오케이.
Game over.